뽀동들 뽀하 뽀틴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도 용구탄생의 비밀 할 거고요. 오늘은 이제 크리스마스 패키지도 나오고 크리스마스 이벤트도 하죠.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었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렇게 화면에 들어오면 처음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 내 매일 1종을 선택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들 다이아 받을 거죠? 자, 오늘은 제가 아까 다이아를 받았는데 아마 다들 다이아를 받을 거라고 믿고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왕 3팩, 그리고 세종대왕팩, 신사 임당팩, 더블 임당팩 전부 다 구매를 할 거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현질하고 올게요. 네, 일단은 구매를 다 해왔고요. 자, 구매를 다 했습니다. 구매 완료, 구매 완료, 구매 완료, 구매 완료 다 했고요. 자, 그리고 보자. 뭘 해야 되지? 얘가 뭘 주지? 황금박쥐랑 곰탕, 통뼈찜. 일단은 특유 먼저 올릴게요. 특유물이 거의 80개씩. 지금 딜이 450용이니까 아까는 419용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30용 정도 올랐고, 이것도 한번 올려볼게요. 제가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대략 10배니까 떼면 와, 거의 10% 걸렸네. 10%. 10% 정도, 10%. 그럼 이것도 10%니까 와, 10만원인데 이 정도면 진짜 개해자다. 그리고 다이아도 23만 개 남아있고요. 정말 중요한 건 이제 꿀던전 들어가시면 초기화권이 있다는 거. 개꿀 16번. 아, 이거 진짜 쓰고 싶었는데 이따가 영상 다 찍고 생방송으로 꿀던전도 할 거니까요. 네. 아, 이미 지나겠구나. 너희들은 못 들어오겠네. <laughs> 일단은 등반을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세졌을지 궁금하니까. 자, 3번으로 껴져 있고 조사 빼도록 하겠습니다. 야, 별로 세진 것 같지가 않은데? 뭐지? 느낌상인가? 이래봐야 스테이지 한 3개 넘겠는데? <laughs> 10만원의 스테이지 3개. 아, 마음 아프다 진짜로. 10만원의 스테이지 3개. 와, 아닌데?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겨우 잡았고? 그리고 이제 펫에 들어가면은 황금박쥐도 있죠? 황금박쥐 9,500마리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올렸습니다. 와, 올리는데 한 10분 정도 걸린 것 같아. 미쳤어. 너무 많으니까 9,500마리 올리기 너무 힘드네. 대신에 딜은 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대략 한 150 정도, 150명 정도 오른 것 같으니까 다시 등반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은 새우도 있으니까 안 비싸도 올려주고. 그래봐야 3%? <laughs> 자, 이제 보스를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세졌네. 많이 잡겠는데? 앞으로 두 개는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조사 빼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삐라!
아, 너무 늦게 때린다. 너무 늦게 때려. 한 방 더. 아, 다음 거 못 잡겠는데? 다음 것도 잡아볼게요. 오케이. 찍고. 지금 63%이기 때문에, 아! 이렇게 때리면 망하는 건데. 이렇게 때리면 망하는 건데. 지금 63%라서 잘 때릴 것 같긴데. 아, 지금부터 만딱 다 때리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 안 돼. 더 때려. 한 방 더. 한 방 더 바로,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잡았고요. 바로 이어서 잡아볼게요. 벌집 피자? <clears throat> 다 터지면 될 것 같은데? 다 터지면 된다. 다 터지면. 다 터지면 가망성 있다. 아, 안 돼. 이렇게 때리지 말라고, 제발. <laughs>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아, 못 잡겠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저의 운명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 아, 마음 아프다. 자, 10만원. 간단하게 크리스마스 패키지 여기까지 등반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은 이제 20만 다이아가 남았기 때문에 20만 다이아를 기본 유물에다 찍으면 좀 아깝겠죠? 이거는 다 제가 떡밥으로 조사 빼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떡밥이 굉장히 중요하죠. 곧 있으면 1월 1일부터는 떡밥, 그 딱지등 돌 때 떡밥이랑, 아니, 뭐, 짱깨뽀랑 상자 덜 준다고 했으니까 떡밥을 최대한 많이 이렇게 가지고 있고, 나머지 다이아도 제가 잠깐 가지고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 도전해서 조사 빼야지. 가자. 아! 제발! 제발! 이대로 그냥 쭉 계속 다 때렸으면 좋겠다. 이대로 다 때려야 되는데. 아, 망했다. 아니, 63.5%인데 왜 이렇게 막 자꾸 이렇게 때리는 거야? 아, 다 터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마음이 아프다, 진짜 정말로. 일단 등반은 포기를 했고요. 등수는 62등까지 제가 지금 올라왔습니다. 자, 보자. 지금 이걸 껴주고, 제가 레이드가 어디 층까지 또 올라갈지 몰라서 한번 혼자서 레이드를 뛰어보도록 할게요. 대략 178층 정도 되지 않을까? 77? 77? 생성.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한 판 고! 아, 77 깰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아, 되겠다. 77 같이 됐다. 오! 오, 좋아. 빨리 깼어, 빨리 깨졌어, 빨리 깨졌어. 좋아. 금방 깨졌고. 78층까지 될 수 있겠다, 잘하면. 시간이, 아, 딱 77층까지. 아, 하필 나와도 조폐공사. 아, 개빡치고요. <laughs> 78층 잘하면 될 것 같은데. 78층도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볼게요. 노가리 타임.
층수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78층을 올렸고, 왜 이렇게 안 떠 시작. 오케이, 가보자. 78층도 한번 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넘사벽이네. 안 깨지네. 아, 오, 두 개 다 깨졌다. 이러면 또 가능성 있는데. 78층도. 78층. 아, 81층을 가야 된다. 81층을 가야 되는데. 아, 딜이 일단은 많이 올랐죠. 2용만 됐고요. 3용만까지 찍겠다. 3용만까지도 찍고요. 4초? 아, 3초 남았을 때 다 깨졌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네. 딱 저는 117층까지 조금 더 스펙업을 해서 꼭 나중에 81층을 태워줄 수 있도록 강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다시 본국으로 제가 돌아왔고요. 본국으로 제가 다시 돌아왔고, 쓸데없이 cloaking 중에 본국으로 돌아왔고, 지금 11만 다이 남은 거 제가 일반 유물에다가 투자를 해서 저거까지 꼭 잡도록 할게요. 일단은 골라 존나 뽑아야지. 졸라 뽑아. 10만 다이면 충분히 잡을 것 같은데, 한 못해도 70개 정도씩 올라갈 거니까 많이 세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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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우, 3만 달 남기자. 3만 달 남기자. 3만 달 남기고, 이거 뭐 쓸모없는 거 밥버거 다 올려주고, 그리고 감땡이. 와, 감땡이 진짜 많이 나오네. 255개. 미쳤네. 올라가지도 않는 거 쓸모없어. 오케이, 올려주고 얘도 올려보도록 할게요. 신중하게, 느릿하게, 천천히. 이게 확 찍으니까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 일단은 공격력 1600대 달성했고, 얘도 한 1500 달성하겠다. <clears throat> 그럼 평균이 1600대 공치간 달성을 했네요 벌써. 하, 내가 이렇게 세지다니. 옛날에 진짜 약했었는데. 봐봐, 벌써 922용입니다 여러분. 아까 700 몇십 용이었는데 벌써 922용이고, 이거 찍으면 1000용. 아, 못 찍네? 아, 못 찍네. 1000용. 아, 너무 사벽이네. 일단은 끼고 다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져! 많이 셌다, 많이 셌다. 잡을 수 있겠다. 이거 부드럽게 잡지. 아우, 열받아. 때려. 아, 때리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비타만, 안비타만. 가자, 안비타만. 안 돼. 안비타만, 제발. 두 방 더? 한 방 더? 아, 시간초. 다시, 한 방 더. 다시 도전. 가자. 가자. 아, 진짜 깨고 싶다. 벌집 피자 미쳤어, 진짜, 씨. 과자 부셔버릴 거야, 저거 사가지고, 진짜. 아, 열받아. 아, 때려. 한 방 더. 빨리. 빠르게 한 방 더. 그렇지. 그렇지. 아, 한 방 더 때려야 돼. 아! 여러분 못 잡는 것 같아서 유물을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 녹입니다, 저거. 다 녹여보도록 하겠을게요. 개빡치네. 자, 5,000대만 남겨놓고 나머지 더 뽑을게요. 가겠습니다. 뽑겠습니다.
와, 진짜 개빡친다 진짜. 코딱지만큼 올라가는데 잡을 수 있으란지. 73용 다 필요 없고 다시 보스전 가자. 한 방, 두 방, 바로 때려. 세 방, 바로 네 방, 바로 다섯 방, 한 방 더, 여섯 방. 오, 그렇지, 좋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한 방 더, 한 방 더. 아, 오케이, 나이스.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암비타 너무 떨어진다 진짜. 일단은 다이어트 받고 많이 뽑았죠 지금. 합성도 많이 했고 다 받아주고요. 아, 23만 다 했었는데 꼴랑 만다에 남았네. 열받네 진짜. 씨. 자, 찌끄레기도 올려주고 간도 올려주고. 자, 지금 랭킹이, 아, 역대급 랭킹이다. 역대급 랭킹. 지금 433단계. 보자. 433단계. 아, 역대급 랭킹에 제가 들어왔습니다. 59위. 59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할 거고요. 아, 맞다. 지금 이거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요. 이벤트 영상 가셔가지고 꼭 댓글이랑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거 25일날 추첨을 할 거고요. 그리고 1월 1일부터 1월 4일까지 또 판매를 하죠. 그때도 꼭 구매를 해서 영상을 찍어서 등반하는 영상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들 안녕.